자, 안녕하세요. 조치원의 이 선생님이 꾸밈음 넣는 곳을 궁금해 하셔서 영상을 한번 얼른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기술 이런 설명 없고요. 이번 영상은 지금 템포가 65인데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2절은 제가 정상 속도로 다시 기술을 넣어서 하겠지만 아무 기술도 없고 딱 톤하고 꾸밈음 어디에 넣는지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레, 미, 레, 미, 레 있죠? 그러면 미에서 하나 올라가면 파, 내려온 미, 미, 파, 미, 레. 그런데 꾸밈음은 가운데 들어가는 거 아니라 그랬죠? 요 끝에 다 가서 넣는 겁니다. 레, 미, 파, 미, 레. 그 다음에 여기 넣고 하행에서, 꾸밈음은 하행에서만 들어갑니다. 올라갈 때 넣지 마시고 상행선, 하행선 생각하시면 돼요. 음이 올라가죠? 이렇게 넣지 마시고 여기 내려가죠? 여기도 지금 내려가는 데서 넣죠. 자, 그래서 여기 하나 들어갔고 레, 미, 파, 미, 레, 미, 파, 미, 레. 그 다음에 라, 시라, 솔, 미, 파, 미, 레, 라, 시라, 솔. 사이드 키 치셔도 되고 온음키 치셔도 됩니다. 사이드 키는 오른손 3개 있는 것 중에서 제일 밑에 있는 거 말씀드린 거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근데 여기서 하나 이제 보실 게 미, 파, 미, 레. 미, 파, 미, 레니까 이거 파샵이네? 그러니까 미, 파샵, 미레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하셔도 상관없는데 미 그냥 파, 미, 레, 미, 파샵, 미레면 한 음이 올라갔다 내려오는 거죠. 미, 파, 미레는 그냥 반음이 올라가는 거고, 꾸밈은 어차피 양음이기 때문에 반음으로 올라갔다 내려오셔도 되고 한음으로 올라갔다 내려가셔도 돼요. 그래서 미, 파, 미레 하셔도 되고 미, 파샵, 미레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볼까요? 시, 레, 시, 라, 시라, 솔, 아니 라, 솔, 시, 솔. 여기 없네요. 여기에 있네요. 시, 레, 시, 라, 솔, 시, 솔, 라, 솔, 미. 철없이 매달리면서 라, 솔, 시, 솔, 라, 솔, 미. 솔에서 하나 올라가면 라, 도로 내려오면 솔. 그 다음에 뒤에 뭐가 붙은 간에 붙은 거를 치면 된다고 그랬죠. 이게 미니까 솔, 라, 솔, 미가 되는 거고, 파면 솔, 라, 솔, 파, 레면 솔, 라, 솔, 레 이런 식이 되는 겁니다. 거기 볼까요?
이렇게 되는데, 아, 나는 여기도 하나 더 넣었으면 좋겠는데 넣으시면 돼요. 그러면 시, 레, 시, 라, 시라, 솔, 시, 솔, 라, 솔, 미. 여기도 라, 시라, 솔을 라, 시프렛, 라, 솔, 라, 라샵, 라, 솔 하셔도 되고 그냥 라, 시라, 솔 온음으로 하셔도 됩니다. 반음으로 하셔도 된다니까. 다시 볼까요? 두 개. 자, 여기는 없죠. 미, 파미레 또 나왔죠. 이거는 꾸밈음을 넣어달라고 말씀을, 꾸밈음 넣는 곳을 알려달라고 하셔서 다른 기술은 다 뺐어요. 뭐 강약, 뭐 비브라토 이런 건 다 뺐어요. 그런데 좀 이따가 제가 다시 시범 연주를 할 때는 기술을 다 넣어서 할 건데 그 꾸밈음만 확인하시면 돼. 시레, 미, 파미레죠. 여기 또 미, 파미레 있네. 미, 파미레, 미, 파미레, 시레, 미, 솔, 라, 솔, 솔, 라, 솔, 미, 솔, 라, 미, 파미레, 시레, 미, 솔, 라, 솔, 미, 솔, 라. 여기가 좀 어색한, 뭐 하나 허전한데? 그러면 라시라, 지난 영상에 제가 알려드렸죠. 하나만 올라갔다 내려오는 거. 온음으로 라시라 하셔도 되고 반음으로 라 시프렛 라, 미 파미레 시레 미 솔 라 솔 미 솔 라 시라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좀 틀렸어요. 죄송해요. 다시. 그러면 여기 솔하고 미면 솔 라 솔 미 왜 안 넣어? 너 얘기가 틀리잖아. 이러는 분들 있죠. 제가 말씀드렸죠. 앞에 리듬과 뒤에 리듬이 그게 딱 맞아가야 꾸밈이 들어가요. 근데 어떤 분들은 아, 솔 라 솔 미니까 안 들어가는데 어거지로 자꾸 넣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기 아니고 뭐 딴 데도 한 10번 정도 해봐갖고 잘 안 들어간다면 거긴 아닌 거예요. 양념은 넣어서 도움이 돼야 양념이라고 그랬죠. 아니면 과감하게 빼시면 돼요. 여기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 됐고, 그 다음에 라 솔 라 솔 미. 어? 솔 라 솔 미 또 나왔죠? 그러면 여기 라 시라 솔은 왜 안 넣어? 라 시라 솔 라 솔 미 이렇게 보시는 분이 있어. 그럼 볼까요?
자, 너무 방정 맞잖아요. 그러니까 뒤에. 그래서 보통 보면 아, 두 개 중에 그러면 어떤 거 넣는 게 좋아? 가능하면 10개 중에 9개는 두 개가 있으면 그 뒤에 넣는 게 좋습니다. 꾸밈음은 앞에 여기만 넣는 것보다 둘 중에 하나 뭐 넣을래 하면 뒤에 넣는 게 좋아요. 그래서 라, 솔, 라, 솔, 미. 여기다만 아니 난 네가 뭐라고 난 앞에 넣을 거야 하면 라, 시, 라, 솔, 미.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거고, 제 말대로 뒤에 넣으면 뒤에 게 훨씬 안정되게 보이죠. 아, 그래도 나는 여기다 넣을래. 넣으세요. 맘이라고 그랬잖아요, 양념은. 자, 여기다 넣고 그러면 라, 솔, 라, 솔, 미, 솔, 라, 솔, 미, 레, 시, 레. 근데 보면 여기가 요런 데를 꾸밈음을 강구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끝나니까. 그래서 여기다도 넣으시면 라, 솔, 라, 솔, 미, 솔, 라, 솔, 라, 솔, 미, 레, 시, 레, 솔, 라, 솔, 미, 솔, 라, 솔, 미. 그래서 라, 솔, 라, 솔, 미, 솔, 라, 솔, 라, 솔, 미, 레, 시, 레 이렇게 하면 좋겠죠. 근데 아, 여기 넣는 거 나 마음에 안 드는데 빼세요. 빼시면 돼. 저도 불어보니까 별로 마음에는 안 드네. 근데 그래도 꾸밈 좋아하시는 분들 넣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레, 솔, 라, 시, 레, 솔, 라, 솔, 라, 미 여긴 없죠. 상행은 없다 그랬죠. 하행인데 보니까 없어. 그래서 물론 이제 프로들은요, 요 자그만 데도 넣어요. 어떻게 넣냐면 아주 빠르게 생각이 납니다. 거기입니다. 이렇게 캔지는 같이 넣죠. 근데 그거는 괜히 그거 넣으려다 베리지 말고 안전빵에만 넣으세요. 자, 그러면 레, 미, 파, 미, 레. 저랑 똑같이 넣으시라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레, 미, 파, 미, 레, 시, 라, 시, 라, 솔, 미, 레, 미, 솔 이렇게 넣는 겁니다. 레, 미, 파, 미, 레, 시, 라, 시, 라, 솔, 미, 레, 미, 솔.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제 꾸미면 보시는 데는 보시라고 정확히 아시라고 속도를 늦게 해놓은 거고, 빨리 2절은 제가 빨리 원템포 65로 이렇게 놓고 이제 다른 기술까지 써서 연주를 한번 녹음을 해볼게요. 그러면 다른 기술은 나중에 넣을 거니까 괜히 그거 따라온다고 하다가 버벅대다 틀리지 마시고 일단은 꾸밈음부터 정확하게 정복을 하시고 나머지 하나하나 붙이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2절은 그럼 정상 연주로 방금 꾸밈음 넣은 곳에 그대로 넣어가지고 연주를 한번 해볼게요. 자, 다른 기술들이 좀 있긴 하죠. 다른 기술이 있는데 그거 신경 쓰지 마시고 제가 딱 정확히 찝어드린 곳에만 제가 꾸밈음을 넣었어요. 다른데 사실 아까 케니지 꾸밈음 같이 빠르게 들어가는 데가 프로들은 몇 군데 더 있는데 그거 신경 쓰지 마시고 요거부터 정복을 하신 다음에 하시기 바랍니다. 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